안녕하세요. 해솔이라고 해요. 오늘은 속눈썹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우선 속눈썹, 통짜 속눈썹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준비물은 쪽집게랑 가위가 필요하답니다. 조심스럽게 하나씩 하나씩 떼주세요. 그리고 난 후에 찍찍이 묻은 것들을 하나씩 꼼꼼히 떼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손가락에 끼워 주실게요. 그 다음 이 아니네. <laughs> 네, 카메라 조정 한번 하고 가위를 집어 들었어요. 속눈썹을 잘 잡아주시고 초점이 나갔어. 어떡해. 자, 하나씩 잘라볼게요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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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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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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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강! 다 잘랐어요. 자, 그러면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은 판 위에 속눈썹을 엎어주세요. 전 이렇게 흐트러져도 잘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놓는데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에 붙여서 정리를 하셔도 괜찮답니다.
집에 있어도
자, 이렇게 속눈썹이 나름 지저분하지만 순서대로 정리가 된 상태에서 깨끗하게 반원 모양에 붙여주도록 할게요.
아, 다시 음성 테이프 기억하다. 괜찮아.
지금 여기 있는 속눈썹을 다 붙이지는 않을 거예요. 원래 통째로 붙어 있었을 때는 간격이 좁아서 다 붙일 수 있었는데 이건 어느 정도 간격을 맞춰놓고 하기 때문에 좀 안 예쁜 속눈썹이라든지 예쁘게 잘리지 않는 속눈썹이 있어요.
이런 게 아니고 버리고.
그런 속눈썹은 잘라서 버릴 거예요. 이렇게 붙이다가도 중간에 안 예쁘면은 버리고 다음 속눈썹을 붙인답니다. 자, 그럼 천천히 다 붙여보도록 할게요.
지워요?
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제가 이 점을 붙이는데 시선이 거기 있으면 좀 더 편하고 속눈썹 끝과 끝이 만나도록 하는 게 좀 이쁘게 붙여져요. 나중에 붙일 때도 이렇게 붙여야 속눈썹이 하나로 모아져서 이쁘게 붙여지니까 속눈썹 붙이는 것도 내가 진짜 고객님 눈썹에 붙인다 생각을 하고 붙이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속눈썹만 거의 6년을 만들었는데 아직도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를 반복하고 막 마음에 안 드는 거 버리고 이렇게 막 고르다 보면은 아무리 빨리 해도 이렇게 점을 만들 경우에는 6분? 대체적으로 10분 정도 걸려요. 저렇게 띄다가 하나씩 날아간 속눈썹 저런 건 못 쓰니까 바로바로 버려주시면 좋아요. 야, 마지막 한쪽 마지막. 예쁘게 붙였다. 버릴게요. 아마 이렇게 하다 보면 한 8개에서 10개 정도 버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시 반대쪽을 잘라볼게요. 여기 찍찍이 붙어있는 게 보이시죠? 그거를 지금 떼는 작업이에요. 이게 붙어있으면 나중에 속눈썹 붙일 때 진짜 속눈썹에 걸려가지고 잘 안 붙으니까 이 작업을 꼼꼼히 해주시면 좋고요. 저렇게 튀어나온 거는 잘라주세요. 이게 속눈썹이 점 하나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 있어요. 그래서 두 가닥씩 잘라주는 거예요. 사이사이를 잘라주시면 되고요.
전 지금 점으로 자르는 것보다 약간 살을 붙인다고 해서 그 완전 진한 지금 점 사이에 작은 살이 두 개씩 있어요. 그거를 반반 나누는 작업으로 하고 있어요. 얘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진짜 점만 자르면 되시고요. 저는 평소에 이렇게 점에 좀 살이 붙어있는 걸 선호해가지고 이 속눈썹을 가장 많이 만들어요. 그리고 속눈썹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가위인데, 가위가 진짜 잘 안 들리면 이렇게 찝는 느낌이 딱 들어요. 찝혀지면은 속눈썹이 예쁘게 정리가 안 되니까 가위가 한 번에 잘 드는 제품을 쓰는 게 좋아요. 깨끗이 잘 잘랐어요.
그냥 얘만 나오면 돼.
원래 이 상태에서 양면 테이프를 딱 붙이면은 쉬운데 저는 그렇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좀 흐트러지더라도 이 판에다 놓고 한답니다. 나중에 양면 테이프로 뗄 때 이게 조금 벌어지는 느낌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 방법은 좀 선호하지 않고 있어요.
선호하지 않아요.
자, 이제 다시 차근차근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. 제가 처음에 붙였던 쪽을 생각하면서 조금 모양 생각하시면서 붙이는 게 좋아요. 너무 막 앞에 거 거의 다 버리시면은 앞에가 또 다르니까 앞에는 웬만하면은 남겨두고 중간을 좀 많이 버리는 게 좀 좋긴 해요.
아니, 저는 카페에서 2시간
이렇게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띈 다음에 또 다시 붙여요.
어, 그래서 있을 것 같은데.
이게 약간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서 만드는 스타일, 방법이 샵마다도 다 다르고 같은 샵이라고 해도 이게 하는 선생님들마다 또 느낌이 완전 다르게 만들어요. 제가 방금 이렇게 쪽집게로 이렇게 탕탕 하는 거는 양면 테이프가 약간 들떠 있어서 속눈썹이 예쁘게 안 붙여지는 거예요. 그럴 때마다 제가 저런 식으로 좀 양면 테이프를 딱 붙여놔요.
제 귀 그리는
그래서 이거 찍찍이 만드는 작업이 중요한데 우리 착한 스태프들이 너무 잘 만들어줘서 예쁘게 만들고 있답니다.
저랑 제이슨은 저 4대 n분의 1.
근데 진짜 이걸 스텝 때부터 만드는데 전 진짜 이렇게 좀 되게 섬세하게 막 진짜 막 신경 쓰면서 붙였거든요. 막 대충 붙이는 게 아니라 아, 이거 진짜 사람 눈썹이다. 눈썹에 내가 진짜 예쁘게 붙여야지라는 생각으로 붙이니까 디자이너 되고 나서는 조금 눈썹을 좀 잘 붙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막 이때부터 이렇게 조금이라도 연습을 해야 나중에 잘할 수 있지. 이것도 막 대충 하면은 나중에 고객님한테 할 때도 솔직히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도 이거 눈썹이니까 진짜 열심히 예쁘게 붙여야지라는 생각으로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다
이게 다 도움이 된답니다. 나중에 일할 때.
내가
근데 제가 지금 쪽은 너무 카메라를 잘못 잡았네요. 저한테 편하게 하다 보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
아, 우울한 불의 명성은
마지막 하나를 붙여줘.
만드는 거 별로예요?
섬세해, 섬세해. 하지만 안 보이네. <laughs> 어떡해.
안녕하세요.
다 붙였다. 10개 정도 남은 거 밑으로 다 휴지에 깨끗이 버려주고.
장식거리.
아, 너무 예쁘겠다. 지금 흐트러졌어요. 그러면 이렇게 또 한 번씩 잡아줘야죠. 성격상 못 넘어가요. 찌용찌용 어떡해. 예쁘게. 너무 가지런히 잘 만들었어요. 여러분 10분 남짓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